네, 안녕하십니까. 수도권과 이천을 중심으로 사업하고 있는 기-, 인큐텐 아이비오 김현율입니다. 어, 박진희 의장님의 사업 설명을 듣고 의장님의 비전에 공감하며 또다시 꿈을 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인큐텐의 멋진 사업을 다시 한번 제공해 주신 박진희 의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천센터에 도움을 주시는 이영아 대표님, 김그린 대표님, 윤정희 대표님, 어, 안인숙 대표님, 남수산나 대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같이 승급하셔서 더욱 기쁨을 배가 되는, 어, 박진현 대표님과 함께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이십 년 전에 글로벌 A사에서 에메랄드 직급을 달성하고, 어, 무대 공포증을 극복하지 못하고 사업을 포기했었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에 다시 건강상의 문제를 찾다가 제품을 찾으면서 전사에서 사업을 진행했는데요. 또한 돌아갈 핑계를 늘 찾고 있었습니다. 박진희 의장님의, 어, 이번 기회는 정말 머뭇거릴 시간이 없다는 생각을 하면서요. 함께하는 파트너 사, 사장님들과 성장하기 위해 저 자신을 변화시키고 발전시켜서 더 멋진 리더로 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